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Nuri입니다. 오늘은 수채화로 패션 일러스트를 그려볼게요. 오늘 그림은 호피무늬 원피스 위에 갈색 원피스를 겹쳐 입었어요. 이 옷 그림들은 제가 실제로 입는 옷들을 그리고 있어요. 제가 입는 옷이다 보니까 캐릭터는 여자 캐릭터를 만들게 됐는데요. 물론 이건 많은 미화를 거쳐서 만든 캐릭터예요. 사람을 그리는 건 어려워서 원래는 사진을 보고 많이 그렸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너무 개성이 없는 그림체가 되는 것 같아서 이 프로젝트는 일부러 사진을 보고 안 그렸어요. 그래서 좀 못 그렸죠. 비율도 조금 안 맞고 하긴 한데 사진을 안 보고 상상만으로 그려보는 연습을 해보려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매번 정자세를 그리다 보니 또 그것도 실력이 안 늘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인물이 화난 표정을 한번 그려봤어요. 제가 좀 한 성질머리 하거든요. 성격이 좀 더러운 편이라서 제가 입고 있는 옷을 그리는데 재료가 수채화잖아요. 이 수채화를 선택한 이유는 딱히 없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수채화 물감이 조금 많아가지고 그걸 없애보려고 수채화 물감을 선택을 했어요. 또 제가 그렇게 많이 다른 재료를 다뤄본 편이 아니라서 조금 다른 재료 쓰는 것도 아직은 어색해서 그나마 사용해봤던 수채화를 선택하게 됐어요. 지금은 관심 있는 다른 재료가 과슈인데 과슈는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근데 아마 아크릴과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 그리는 프로젝트 다 끝나면 과슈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여튼 이렇게 지금 수채화로 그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있는 이 방식도 정해진 건 없죠. 제가 그리면서 늘 얘기하지만은 초반에는 물을 많이 섞어서 조금씩 조금씩 색을 올리고 있어요. 틀릴까봐. 그리고 이렇게 외곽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색칠은 그렇게 잘하지 않더라도 괜찮더라고요. 지금 그리는 스타일이 조금 만화책 같이 단순한 그림이라서 최대한 묘사보다는 귀여운 분위기를 내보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얼굴이 벌겋죠. 화가 났기 때문에 저렇게 이마도 빨갛게 칠하고 목도 빨갛게 칠하고 했어요. 아주 사실적인 좋은 표현 같습니다.
자꾸 손을 안 대려고 하는데 이 묘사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단순하게 그리지를 못해서 이런 만화체 그림을 그리는 와중에도 자꾸자꾸 이렇게 물감으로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단순한 그림체에 약간의 묘사가 들어간 채색도 나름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 그림이니까 괜찮다고 해야죠. 이 손도 꽉 쥐었어요. 화가 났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 이 부들부들 거리는 이 심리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괜찮죠? 이거는 이것도 그냥 외곽선만 리본 모양 그려주니까 따로 묘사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저 먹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얼굴 좌우가 균형이 안 맞죠. 삐뚤삐뚤하죠. 이 작업이 참 저는 재밌어요. 단순 반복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이 체크무늬, 줄무늬 그리기에 이어서 이렇게 호피무늬, 이 점박이 그리는 것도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두운 물감으로 이렇게 한쪽이 뚫린 타원형, 그리고 그 사이에 점점이 작은 점들을 불규칙하게 그려 넣어서 호피무늬를 만들고 있어요. 이 호피무늬 원피스는 제 언니가 유럽 여행 갔다가 선물로 사온 건데, 이게 유럽 체형이다 보니 원피스가 엄청 벙벙해요. 그리고 이 호피무늬가 너무 강렬하다 보니까 저걸 단독으로 입기가 조금 눈치 보인다고 할까? 제가 좀 소심해서 너무 이게 저렇게 입고 가면 너무 강렬해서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유럽산인데 어디 버리기도 그렇고 누구 주기도 아깝고 옷장에 한 몇 년째 걸려 있어요. 자주 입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생각한 게 저 뷰스티의 갈색 원피스를 겉에다 이렇게 입어봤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호피무늬가 포인트가 되고 그렇게 눈에 또 안 띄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갈색 원피스는 질려서 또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이 워커 그리기. 이번에는 참 괜찮게 잘 그려진 것 같아요. 물론 그릴 때는 사진을 참고하긴 했는데 그래도 되도록 안 보고 그려보려고 했거든요. 그런 거 치면 참 잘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대충 칠하고 찐딴 색으로 외곽선만 그려주면 그럴듯해요. 그래서 신발 그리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매번 반복해서 그리다 보니까 신발 그리는 것도 패턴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많이 그려보는 게 그림 잘 그리는 방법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원피스 채도가 조금 떨어진 것 같아서 밝은 색으로 넣어줬어요. 오늘은 이렇게 호피 무늬가 포인트가 된 갈색 원피스를 그렸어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그림으로 오겠습니다. 구독하셨죠? 좋아요, 공유 제가 몇 번씩 얘기해요. <laughs>